이야, 묵직하다.
우와. 안녕.
우와.
안녕.
누나.
다시 맛있지?
우와.
슈퍼카! 와, 자전거 보이네.
응?
자전거 보여요.
아빠. 우와.
배터리가 CR2032란 얘긴가? 어우,
우와.
어우, 어우, 신형 칼키. 어우, 좋아. 우와, 멋있다. 뽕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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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땅.
멋있다. 이거 벤츠 거야?
아니, BMW. 어우, 이건 깎아야 되네.
뭐? 뭐?
이거는 깎아야 돼, 열쇠를. 이거는 깎아야 돼요.
아, 이거 줘.
안 돼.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되잖아. 우와, 신형 칼키 두 개.
뭐 이거? 똑같아.
응? 똑같은 거예요.
아빠.
똑같은 거 두 개.
내일 나한테
응?
아빠.
응.
네.
엄마 차에다 놓고.
아빠.
어우, 얘는 박아서 고정시키는 건가? 가볍네, 조금.
멋있다. 이거 뭐야?
이건 매뉴얼.
슈퍼카였네.
이거는 엔초 페라리. 영어로 써져 있네. 다 영어로 써져 있네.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그거는 놔두세요, 그냥.
이거 휴게? 아빠, 이거 휴게예요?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요.
응? 뭐?
3 시리즈 of BMW convertible.
이거 열어?
Engine start and stop.
아빠.
뭐야, 3 시리즈야, 왜?
우와. 아빠.
원래 맞는 건가, 3 시리즈가?
이거 되네? 치는 거?
헉! 이거 뭘 건드려야 되나 보네.
응?
열어?
네. 이렇게. 우와.
멋있다, 완전.
뭐야? 키박스인가 이게? 여기다 키 심어서.
이거 뭐야?
오.
얘는 뭐지?
키 심어서 여기 어딘가.
멋있다, 이거. 다리 갖다 고. 멋있네.
뭐야, 이거 왜 틀린 걸 또 고쳐 썼어?
이거 뭐야?
케이블 타이.
네, 이거.
전선 같은 거 묶을 때 쓰는 거예요? 아야, 아야, 인간이. 이건 안테나구나.
못 똑같네.
<laughs> 와이씨. 배선 뭉치. 이거는 안테나 같은데? LTE 안테나인가? 뭐로 써있는데 잘 안 보여. 이거는 리모컨 안테나 같아.
뭐?
리모컨 안테나.
리모컨 안테나?
소프트웨어 다운로드.
아우.
아, 앱 설치하는 거구나.
우와.
이거 저거구나.
아빠.
한국 SK LTE SK 텔레콤 .com.
이거 보시면. 이건 뭐야? 거울이네. 거울.
응?
거울 아니야? 아니야?
글쎄, 아빠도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요. 뭐야? 무슨 모듈인가? 안테나인가 이것도? 이것도 무슨 안테나인가? 됐어. 언박싱 확인은 여기까지.